울산시가 사업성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한 차례 무산됐던 도시철도 이 호선 건설 사업에 다시 도전합니다. 노선을 단축하고 연계 노선을 강조해 국토부 심의를 통과했는데 최종 기재부 문턱을 넘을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. 최지호 기자입니다.
도시철도 이 호선은 북울산역과 남구 야음사거리 사이에 이천삼십일 년까지 열네 개의 정거장을 만드는 사업입니다. 총 길이 십삼 점 육오 킬로미터에 공사비 사천사백억 원이 필요한데 지난해 기재부 심의 단계에서 탈락했습니다. 태화강역에서 신복교차로를 잇는 도시철도 일 호선에 비해 시급한 사업이 아니고 경제성도 보완할 필요가 있다는 이유였습니다. 울산시는 트램 일 호선에 이어 이 호선 건립으로 동서남북 십자형 대중교통체계를 완성해 시민들의 이동 편의를 극대화하는 게 목표입니다. 재도전에 나선 울산시는 공사비를 줄이기 위해 송정지구 화산로를 경유하는 구간을 화봉천 경유 구간으로 변경하고 동해 남부선 폐선부지 구간은 진장 명촌지구를 지나도록 변경해 노선 백사십 미터를 단축했습니다. 또 부울경 광역철도와 연계한 트램 이용객 수요를 강조해 경제성 평가 기준인 비용 대비 편익값도 이를 넘겼습니다. 이 같은 노력 덕분에 울산 트램 이 호선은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 선정을 위한 첫 관문인 국토부 심사를 통과했습니다. 울산시는 오는 십일월로 예정된 최종 기재부 심사도 통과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도시철도 이 호선은 지금 경제성 수치가 일 점 공일입니다. 이 정도면 수도권에서도 보기 힘든 수치입니다. 그래서 기재부의 그 예비타당조사 대상 사업으로 선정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.
도시철도 이 호선이 기재부 문턱까지 넘으면 예비 타당성 조사를 거쳐 오는 이천이십구 년 착공, 이천삼십이 년 개통 목표로 사업이 본격 추진될 예정입니다. 도시철도 이 호선 사업이 부울경 광역철도와 함께 다시 가능성을 열면서 열악한 철도망 확충의 기대감도 함께 높아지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최지호입니다.